팬심 아니고 진짜. SNS서 블핑 제니에게 공개 고백한 라이징 스타. 그룹 블랙핑크 제니를 오랫동안 짝사랑하고 있다고 고백한 남자 배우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 주인공은 영국 배우 니콜라스갈리친, 29, 니콜라스 갤리친, 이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제니를 오랫동안 짝사랑하고 있는 영국 배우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이 글에는 니콜라스 갈리친의 남다른 제니 사랑이 담겼다. 니콜라스 갈리친의 자신의 SNS 계정에 제니 사진이나 영상을 공유하는 것은 물론 제니를 향한 사랑 고백이 담긴 멘트도 적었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니콜라스 갈리친은 최근 패션지 GQ와의 인터뷰에서도 제니를 언급했다. 그는 블랙핑크 제니를 오랫동안 짝사랑해왔다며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할리우드에서 라이징 스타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뜨기 전부터 제니 좋아한다고 했다. 영국 배우가 제니한테 저러니까 신기하긴 하다. 전 여자 친구들이 다 아시아인이던데 등 반응을 보였다. 또 다른 네티즌들은 잘생겼는데 옷도 잘 입네. 진짜로 둘이 만나면 좋을 것 같다. 은근 잘 어울리네. 배우가 아니라 케이팝 빠돌이 같아서 웃기다. 제발 제니랑 사귀었으면 좋겠다. 멧 갈라에서 안 마주쳤을까? 등 댓글을 남겼다.